목발을 이제 짚고 다닐 수 있게 되자마자 그 마석 동네 그 새벽에 나와서 마석 동네에 그 술병을 다 뒤지고 다녔었어요. 그러니까 밖에 이렇게 공병 밖으로 빼놓잖아요. 거기서 남은 술 마시려고. 그리고 공병들을 다 들고 다닐 수는 없었지. 목발을 양쪽으로 짚은 상태에서 뭐 없었잖아요. 그래서 그걸 새벽 내내 돌아다니면서 그걸 뒤져서 이게 알코올 중독이라는 게 그때 당시도 제정신인 놈이면은 아니 씨 몸이 다 낫지도 않고 목발을 짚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렇게 술 처먹으려고 그러니까 술을 마실 수는 있겠지만은 새벽에 목발 짚고 돌아다니면서 남의 집에 있는 남은 병을 뒤지고 돌아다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이건 그냥 개쌍 또라이잖아요. 그냥 미친 또라이인 거잖아. 그게 27살이었어요, 제가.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알코올 중독이라는 게 나중에는 어떻게 맛이 가냐고 제가 예전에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렸을 텐데 돈이 없어서 나락가요. 거기서 제가 좀 더 파괴적으로 변하잖아요. 그럼 훔치거나 뭔가 더 나쁜 짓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. 자연스럽게.